안녕하세요. 저는 해뜨는 샘을 다니고 있는 최유정입니다. 태아 해뜨는 샘을 다닌 지는 벌써 19년 되었네요. 처음에는 정신과 증상 때문에 혼자 산다는 게 엄두가 안 났죠. 하지만 증상을 가지고도 취업도 하고 해샘도 다녔어요. 그러다 보니 동네에서 혼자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여전히 음식을 만들고 차려 먹는 건 쉽지가 않더라고요. 집에 있으면 그냥 간단히 먹게 되고 밖에서 사 먹는 것도 부담이고요. 그래도 해뜨는 샘에서 점심 한 끼 든든히 먹을 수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숙이라고 합니다. 법무법인 세종, 가온의 건설 20년 동안 가까이 쉬지 않고 일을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요즘 나이도 들다 보니 몸이 너무 아파요. 그리고 증상도 심해지다 보니 이제 일도 못하고 있어요. 그런데 해샘에서 일주일에 3번 점심 식사를 지원하니까 경제적으로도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래서 늘 고맙죠.